칠 번 문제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 철 전극이 사용된 반쪽 전지 가와 백금 전극이 사용된 반쪽 전지 나를 엔에이엔오쓰리 염다를 연결한 갈바니 전지. 갈바니 전지니까 적어도 자발적으로 전자를 이동시키는 전지를 줬구나 라고 하는 걸 찾아줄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래서 각각의 전지 구성에 대한 걸 확인해 보니까 가에서는 철 이 플러스, 철 삼 플러스가 같이 들어있는 철 전극이 되주므로 우리가 환원이 일어날지 산화가 일어날지 좀 생각해 볼 건데 기본적으로 철이 있잖아요. 그럼 산화가 좀 쉽겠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백금이 있고 바로 백금에 에프이 플러스하고 에프이 삼 플러스만 있으니까 그럼 이온들 간에 우리가 전자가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반쪽 반응식을 가서 보니까 다음같이 철 삼 플러스가 바로 이 플러스로 환원할 때가 영 점 칠칠 볼트가 되주므로 따라서 덕분에 우리는 나에서는 다음과 같은 환원 반응이 반쪽 반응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고 다른 건 아예 없으니까 그러면 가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면 가에서의 우리가 가능한 반응 가운데서 다음과 같이 철 이 플러스가 전자 두 개 얻어서 철로 환원되는 건 마이너스 영 점 사오 볼트라고 하는 말은 그 말로부터 우리가 역반응으로 철이 산화가 일어나서 전자를 내주게 되면 그러면 플러스 영 점 사오 볼트가 돼주겠고 따라서 가에서는 다음과 같이 산화 반응이 일어나게 되겠구나 라고 해주면 되겠고요. 덕분에 그래서 나에서는 환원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가에서 산화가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전자는 가에서 나와서 나로 들어가게 되므로 전자가 이동하게 되는 그 방향에 맞춰가지고 가에서는 전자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극, 나에서는 전자가 들어왔으니까 플러스 극 정도로 해석해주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농도를 알려줬는데 농도가 각각 영 점 이 몰 농도, 영 점 이 몰 농도로 같았기 때문에 이러면 Q값은 어차피 일이 돼주는 거라서 별 의미가 없어요. 따라서 우리가 각각에 대한 반쪽 전지에 해당되는 값들을 보게 되면 표준전지 전위값이랑 같겠죠. 그리고 가에서는 산화반쪽 반응이 일어나는 거니까 생성물에 영 점 일 몰 농도의 에프이 플러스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Q값을 판단해 주게 되면 Q값은 영 점 일이 돼주겠죠. 따라서 반쪽 반응에 대한 산화전위값을 따져주게 되면 그 값은 영 점 사오에다가 우리가 빼기 n분의 라고 했으면 이분의 영 점 영오구이가 돼주겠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로그 우리가 Q값이라고 하는 것은 영 점 일이 돼주므로 따라서 우리가 플러스 값으로 바꿔가지고 해석만 해주면 그만이겠죠. 이 값은 그대로 마이너스 일로 계산되는 거니까 플러스로만 바꿔주면 될 거예요. 따라서 다음같이 계산도 가능하겠다라고 하는 거. 자, 요런 것들 가지고 질문 줄 수 있는 거니까 바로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에서는 철전극이 플러스 극이다. 이건 안 맞죠? 철전극은 바로 산화전극으로서 전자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극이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겠고요. 초기 상태의 기전력을 얘기했는데 표준 전지 전위값이다 라고 한다면 그건 영 점 칠칠 볼트 더하기 영 점 사오 볼트가 되주므로 맞겠고요. 뒤쪽에 우리가 바로 플러스 이분의 영 점 영오구이는 이미 아까 앞에서 우리가 계산을 해봤던 내용을 써주면 되는 거니까 이 번이 맞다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삼 번에서는 전지 반응이 일어날 때 환원 전극의 질량이 감소가 되겠니? 라고 했는데 감소가 될 수 없어요. 환원된다라고 했던 것은 바로 에프이 삼 플러스가 에프이 이 플러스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질량은 변화가 없겠죠? 질량은 증가도 감소도 아니고 같다, 일정하다라고 해주면 되겠고요. 사 번에서는 전지 반응의 전류가 흐를 때 전자 하나씩 이동할 때마다 전지 나에서는 에프이 플러스가 우리가 하나씩 생성된다라고 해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산화수가 이만큼 바뀌었으니까. 다에서는 전지 반응이 일어날 때 염다리, 그렇죠. 염다리 내에는 어떤 게 있었니라고 하면 소듐 양이온하고 우리가 엔오 쓰리 마이너스 질산이온이 있었던 건데요. 그 중에서 바로 전지 나 쪽으로는 누가 이동되겠니? 라고 했던 건데 위에다가 써놓기도 했지만 우리가 삼 플러스에서 이 플러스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이 말이 즉 갖게 되는 의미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가면 갈수록 양이온의 전하가 부족해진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양이온 전하가 부족해지는 것만큼 어떤 이온을 끌어당길 거니 라고 하면 음이온의 전하는 같은 양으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전하가 상대적으로 많아졌기 때문에 끌어당기게 되는 건 음이온을 끌어당기는 게 아니고요. 바로 양이온이 부족한 것만큼 양이온을 끌고 오겠구나 라고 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오 번도 틀렸다. 음이온이 아니라 바로 소듐 양이온을 끌고 오겠구나 라고 하시면 되겠죠. 답은 이 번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정말 쉽죠?